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코넬리우스 반틸 선생님의 개혁신앙과 그 현대사상 좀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지난 시간까지는 파르메니데스까지 읽었고, 파르메니데스 그 합리주의, 인간의 그 이성을 너무나도 신뢰할 때, 너무나도 확신이 있을 때 세계의 존재를 다 파악할 수 있는 이성으로 파악할 수 없는, 마치 잠을 자기 전과 잠을 깨어난 사이에 우리가 무라는 거는 없다 정도는 생각할 수 있지만 잠에서 깨어나고 보면 그 중간은 아예 없는 거는 아예 상상조차도 안 되기 때문에 무라는 것의 존재를 부정하고, 그래서 무로부터의 창조 같은 거는 이제 합리주의 계열이 그런 쪽으로 보다 보면 그래서 데카르트나 스피노자가, 데카르트가 아마 공허한 공간으로서의 공간 같은 걸 부정을 하고, 제가 알기로 그렇거든요. 어, 스피노자 같은 경우에도 왜 범신론으로 가는지, 모든 게 하나, 그 파르메니데스도 일자 같은 얘기를 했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그런 개념이 아, 인간의 이성과 관련하여서 바라보는 거구나. 그래서 인식론으로 그 철학에서 인식론으로 이 사람들의 사상이 어떻게 해서 전개되는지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구나라는 걸 한번 나눴었고, 이제 그 헤라클레이토스를 들어가기 전에 제가 이제 이런 걸 공부를 조금 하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그 현대 사상을 제가 이제 말씀을 나누려고 하다 보면 그 이전에 현대 사상의 뿌리는 결국에는 고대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저희가 지금 철학적인 이런 사고들이 우리가 과학이라고 보는 것도 철학적인 사고에 굉장히 크게 연결되어 있는데, 어, 그런 것들의 결국에는 뿌리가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좀 근본적으로 이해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이걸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뭘 나누려고 하냐면 되게 어, 아마 공부를 하신 분들은 바로 이제 대본에 고개를 끄덕이실 거고 생소하신 분들은 너무 생소하실 건데, 사실 저희가 이제 그 철학사 세상에 있는 현대 사상을 이해하려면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 신화를 이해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서양의 신화죠. 이게 지금 제가 이제 나누려는 게 요하네스 힐슈베르거의 서양 철학사에 잠깐 몇 장만 나누려고 하는데요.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이게 아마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추가로 말씀을 나누자면 이 신화에서 대표적으로 서양에서 유명하신 분들이 호메로스나 또 이제 헤시오도스인데, 그리고 베르길리우스 뭐 그렇게 쭉 나오고 단테 이렇게 나가시기도 하는데, 저희가 일단 호메로스와 헤시오도스의 신화가 가지는 의의 정도는 아, 이런 게 있구나라는 걸 듣고서 나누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거를 실제로 그래서 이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 그리고 바로 이러한 것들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이제 인문학자로 유명하신, 제가 인문학에 대해서 많이 모르니까 맨날 이분 <laughs> 얘기만 말씀드리는데, 김상근 교수님이 호메로스를 그렇게 강조하고, 그리고 이제 이런 호메로스나 헤시오도스 같은, 예, 호메로스 같은 경우에만 하더라도 거의 아마 웬만한 명문대학교로 알려져 있는 곳들의 추천 도서에, 권장 도서에 올라가 있는 걸 다 확인을 직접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아, 이런 생각이 있구나, 간단하게 신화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나누고 그러고서 계속해서 말씀을 또 이제 다음 시간 헤라클레이토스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신화의 개념, 요하네스 힐슈베르거가 쓴 부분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철학과 신화, 신화의 개념. 그리스 철학으로 들어가는 문턱에는 원래부터 비철학적인 것, 즉 신화가 버티고 있다. 이 신화란 세계와 생명, 신들과 인간들에 관한 중요한 문제들에 관한 사회의 신앙인데, 이 신앙은 백성들에게 이 물음들을 어떻게 생각해야 되며 또 어떻게 행동해야만 하는가 하는 것들을 가르쳐준다. 백성들은 그들에게 전승되어 온 것들로부터 무반성적이고 신앙적이고 맹목적으로 신화를 받아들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리스토텔레스가 주의를 환기시킨 바와 마찬가지로 신화를 사랑하는 사람은 어떤 관점에서 보자면 이미 지혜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제가 호메로스만 하고서 이제 대표작을 말씀 안 드렸는데 다 아실 거예요. 아킬레우스가 나오는 일리아스, 그리고 오디세이아, 오디세우스의 그 이야기 있죠. 저희가 이제 받아들이기로는 되게 그런 것들이, 일리아스 같은 경우에는 트로이의 목마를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막상 읽어보면 제가 짧은 지식으로 논문 같은 것들을 보면 서양 사람들도 막상 퍼져 있는 거는 트로이의 목마인데 그 내용이 거의 왜 이렇게까지 그것만 부각되는지 모르겠다라는 식으로 이제 할 만큼 이제 내용을 한번 아마 이제 기독교인들은 성경 보시고 다른 거 보시기 바쁘시겠지만, 이게 저희가 이제 다른 사상을 배우고자 하는 게 아니라 이 세상 가운데에서 이런 사상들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가 이해하는데 작품들을 한번 보시면 되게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아리스토텔레스가 주의를 환기시킨 바와 마찬가지로 신화를 사랑하는 사람은 어떤 관점에서 보자면 이미 지혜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철학자이다. 왜냐하면 신화를 사랑하는 자는 신화 속에서 철학의 문제이기도 한 문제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철학적인 문제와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해온 전사에 관해 말할 때에는 태고의 장로들, 즉 그 옛날 처음으로 신화를 이야기한 사람들에 관해서 말하기를 좋아했던 것이다. 호메로스와 헤시오도스의 신화. 우선 여기서 문제되는 것은 호메로스와 헤시오도스 및 신들의 유래와 세계의 발생에 관한 이들의 학설이다. 그런데 호메로스의 신화 해석을 따르자면 모든 생성의 원인은 바다의 신인 오케아노스와 테티스 및 물에서 찾아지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한다. 신들도 물에다가 맹세를 하는 것이 관례로 되어 있고 시인들은 이 물을 스틱스라고 부르고 있다. 헤시오도스에게 있어서는 카오스와 혼돈과 에테르와 에로스가 모든 것의 근원적인 시작으로서 나타난다. 저희가 지금 벌써 아퀴나스 때 이제 얘기를 들었죠. 카오스, 혼돈과 이런 얘기가 나왔었죠. 에테르와 에로스가 모든 것의 근원적인 시작으로서 나타난다. 그러나 여기서는 삶의 부질없음, 악의 근원, 책임과 죄책, 운명과 필연, 죽은 뒤의 삶 등등과 같은 여러 문제들로 시작된다. 이때 한 가지의 매우 뚜렷한 사고가 작용을 하게 되는데 이 사고는 시인의 맑은 눈으로서 하나하나의 구체적인 사실을 직관적으로 알아차리고 그런 다음에는 그 직관을 보편화해서 삶과 세계 전체에다 적용하며 마침내는 존재와 사건 전체를 해석한다는 그런 사고이다. 네, 이 부분을 읽었는데요. 잠깐만 이것만 나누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런 옛날 사상들로 결국에는 공부를 하다 보면 거슬러 갈 수밖에 없으니까 가끔씩 이렇게 생각하시는 그리스도인들을 제가 가끔씩 뵙는 것 같아요. 우리가 믿고 있는 성경적인 신앙의 모습이 라고 믿었던 그런 내용들이 다른 데서도 발견되는 것 같아요. 비슷해요. 사람이 만든 거 그냥 어디서나 우리 성경이 다른 곳에서 영향을 받았거나 아니면 그냥 사람들이 다 만들어냈더니 그렇게 된 거 아니에요? 라는 생각을 하는데 잠깐 저희가 믿는 신앙을 바탕으로 해서 잠깐만 이 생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믿는 신앙은 기본적으로 인류의 시작이 아담이죠. 그러니까 인류의 시작을 저희 원래 기독교를 믿는 분들은 이제 뭐 자유주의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원래 성경에 있는 그 아담으로부터 인류가 시작되었다를 믿는 신앙은 아담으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면 아담이 자손을 낳는데 두 부류가 나옵니다. 아담과 함께 지내면서 살아가는 자식들도 나오고 떠나는 자식들도 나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가인과 아벨 같은 경우에만 보더라도 가인 같은 경우에 같이 지내다가 떠났죠. 근데 가인이 되게 재밌는 게 있습니다. 가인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기는 아는데 왜곡되게 알고 있습니다. 네가 그거 어떻게 아느냐 하는데 창세기 말씀을 잘 보면 창세기 3장인가요? 저희가 창세기 3장 같은 거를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되게 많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창세기 4장에 보면 4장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장 5절부터 읽겠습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이때 아벨을 쳐 죽였죠, 가인이. 그랬는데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덩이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이 지기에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지금 가인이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지금 저희가 생각할 게 어떤 가인이 이 땅에서 쫓아낸다는 사고를 누구한테 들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서 지금 쫓겨난 상태잖아요, 지금. 아담과 하와가. 그 일이 아담과 하와에게 있었죠. 근데 이제 땅이 마치 에덴 동산 이외에 이미 그 땅들이 무슨 뭐 경계가 있었던 것처럼 쫓아낸다? 뭐 지역이 있다 이런 식으로 아마 가인이 사고하지 않았나. 아, 아버지한테 듣고서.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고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여기서도 지금 제가 잠깐 나누는 게 좀 약간 이게 이 제 성경 해석이 뭐 완전하다라고 자신 무조건 이렇게 하고 남들은 틀렸어요 라고 말을 하는 건 아니지만 이 점을 꼭 생각을 해보면 제가 아까 나누고자 했던 거, 우리가 옛날에 있던 것들이 우리 성경과 비슷해요, 아니면은 원래 그냥 맞는 건가 그렇게 된 거 아니에요 라는 거랑 연결지어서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인이 땅에서 쫓아 보내진다, 어디서 쫓겨난다, 뭐 에덴 동산에 나왔는데 그 땅에서 또 어디로 또 나간다라는 개념을 갖고 있고, 또 그뿐만 아니라 이게 사람들이 많이 옛날에 조롱했던 질문이기도 해요. 뭐 그 전에도 이제 이미 어거스틴 신국론에도 나와 있었지만 사람들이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안 보신 분들이 많이 이제 인터뷰를 옛날에 하셔가지고 조금 많이 크게 이슈가 되고 좀 망신당했던 일이 있었는데, 제가 알기로 그런데 그 중에 그런 질문들 중에 하나인데, 가인과 아벨이, 아담과 하와가 결혼해서 가인과 아벨이 낳았는데 그럼 사람들 또 어디 있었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봤을 때는 그럼 그게 막 잘못된 것 같고 이상하잖아요. 근데 저희의 신앙으로 다시 그 원래 저희가 생각하는 논리로 다시 생각을 해보면 가인이 지금 하나님을 지금 소리로 만난 거예요. 소리로 만났다고 제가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물론 하나님을 물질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만. 그러면 가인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지금 이 존재가 마치 아담처럼 피할 수 없는 존재고 어디에도 안 계시고 어디에도 계시고 뭐 그런 공간적인 존재가 아니라는 개념을 왜곡해서, 아, 아빠한테 들은 거, 아, 아담한테 들은 거, 아, 잘못했더니 쫓겨나야 되고, 그럼 하늘에서 말하는 신이 어떻게 땅에 있고 저기 쫓아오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아담의 사고가 하나님을 만났는데 모르는 거죠. 하나님. 알기는 알고 만나기는 만나는데 모른다. 제사를 드릴 때도, 그래서 가인과 아벨의 제사도 저희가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을 알고 드린 제사, 가인의 제사는 하나님을 모르고 드린 제사. 그러니까 마음 얘기도 많이 하시는데 저희가 어떤 사람의 마음에 들게 하는 거는 나의 정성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과 맞아야죠. 그걸 알아야죠. 내가 이제 간단한 예시로 제가 저를 싫어하는 여자가 있는데 제가 아직 좋아하지도 않고 싫어하는 여성이 있는데 그 여성에게 제가 나의 정성으로 내 마음대로 주는 거를 하는 것과 그 여성에 대해서 천천히 알아가고 알고 잘 알고, 아, 이 여성 이런 마음이 있구나, 아, 이런 걸 원하는구나 를 해서 알고서 하는 건 소통이 될 것 같은 느낌이 이제 있죠. 그래서 소통과 불통 같은 느낌, 그런 걸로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그러면 다시 한번 돌아가서 우리가 성경과 비슷한 내용들이 다른 신화나 이런 데 있는데 우리가 믿기로는 아담에서부터 시작을 했고 아담의 자손들이 여러 자손들이 퍼졌는데 그래서 당연히 비슷한 요소들은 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 이렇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시대에선 배타적으로 보이지만 뭐만 맞다? 성경만이 정확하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저희가 믿는 신앙에서는요, 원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다른 종교나 문화적인 거에서도 아, 아담으로부터 비롯되어서 비록 왜곡되게 전달되었을지언정 그 안에 그런 요소들이 있구나. 그리고 그런 요소들이 어떻게 보면 사회와 문명과 과학기술과 이런 거를 하는데도 물론 왜곡되었을지언정 작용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인간이 그냥 그런 거 듣는 거 없이 만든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해볼 때는 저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갓난애기가 나가지고 자기가 무언가를 배운 거 없이 스스로 생각들을 했는데 인류사에서 나타나는 여러 나라와 여러 민족이 비슷한 생각들을 한다? 이런 거를 저희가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게 관념론이라고 합니다. 인간이 나면서부터 그 안에 지식들을 갖고 난다는 거예요. 과학적으로 이런 거를 탐구하시는 분들은 분자 유전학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마 그런 것 때문에 기억이 어떻게 인간 안에 있을까? 라는 걸 탐구하시는 분도 있고, 그 다음에 무의식 같은 경우에 뭐 유발 하라리의 사피엔스 같은 경우에 제가 되게 재밌었던 게 인간들이 그런 원시의 기억을 갖고 있다. 그런데 뒤에 부분이었나 앞에 부분인가 보면은 여러 사람들이 동시에 같은 생각을 한다는 건, 아, 이게 아니군요. 유발 하라리 같은 경우에 그런 식의 언급이 있어요. 원시의 기억을 타고난다라는 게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거기 어디에 나왔던 것 같거든요. 그런데 리차드 도킨스적인 그런 진화론적인 사고로 그 같이 이제 이름이 있는 학자 중에 한 명인 그 수전 블랙모어의 밈이라는 책을 보면 또 여러 사람들이 동시에 같은 생각을 한다는 건 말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게 비슷한 생각을 한다는 거는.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 하면 제가 그들을 비판한다기보다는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아, 과학 쪽에서도 인간 안에 기억이 타고나니 아니면 배워서 하는 거니 이거는 아직도 논쟁거리인데 마치 저희가 믿기로는, 그럼 저희 성경적으로 저희가 믿기로는 뭐냐, 인간 안에 타고나는 기억 같은 건 없는 거예요. 타고나는 기억은 철학사적이나 이런 걸로 따지면 이제 나중에 저희가 또 같이 나눌 건데 플라톤적인 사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믿는 그런 개혁주의 장로교를 추구하는 쪽에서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 인간 안에서 기억이 타고나지 않는데 동시에 여러 나라 사람들이 여러 문화권에서 조금이라도 비슷한 요소가 발견되는 것들은 오히려 그들이 우리가 성경보다 먼저 다른 데서 우리가 영향을 받았다기보다는 아담의 자손들이 퍼졌으니까 당연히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나 왜곡되어 있고 그리고 온전한 거는 성경이라고 믿는다고 고백하는 게 우리 기독교인이다. 근데 또 여기서도 이제 제가 나누는 거는 이렇게 생각하면은 이제 다른 사람들이 막 원래 기독교 예전에 그 중세 뭐 아니면 더 옛날에 뭐 이제 그 나쁜 그 마녀 사냥이라든지 다른 것들 이제 타락했던 교회들이 그렇게 또 했었고 이제 원래 종교개혁의 모습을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배타적으로 이제 공격적으로 싸우는 그런 모습 때문에 너무 이제 걱정스럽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희 그리고 우리 기독교인들 중에서도 이게 아, 그런 식으로 하면 너무 그 우리만 맞다 이러는 게 너무 그렇게 배타적인 거 아니냐. 근데 제가 하나 나누고자 하는 거는 저희가 그런 이미지를 갖게 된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원래 그렇게 남들을 그렇다고 해서 공격을 하거나 싸우거나 가가지고 막 몰려가서 뭐 피켓을 들고 뭘 한다든지 막 이런 걸 눈살 찌푸리게 하는 것들, 행동들은 원래 타락했다고 하던 교회에서 나오는 모습에 가깝고요. 원래 종교개혁적인 그런 모습에서는 좀 제가 알기로는 관용적인 모습이 굉장히 이제 있습니다. 관용의 모습. 그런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사상적인 측면에서는 절대적으로 아마 종교개혁자들이 계시면 지금 있는 여러 가지 사상들이 있을 때 사상적으로 막 전쟁을 했을 거예요, 진짜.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교개혁자들의 대표적인 예시 중에 하나가 정확한 그 연도와 사건은 기억이 안 나지만 이제 우리 그 종교개혁자들이 종교개혁 그 신앙을 가지신 분들이 적들이 이제 치러 왔을 때 아마 칼빈 선생님께서 이렇게 편지 쓰셨나? 그냥 죽으라고, 대항하지 말고. 그러니까 이런 모습. 그러니까 진리에서는 정말 확실하게 서지만 세상에서는 정말 사랑하는, 그리고 이게 상대주의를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 검색을 해보시면 나오는데 관용이라는 말이 상대주의랑 헷갈려가지고 많이 쓰이고 있는데 그런 모습들이 있다. 네, 이 부분까지도 한번 나누어 보았습니다. 네, 그러면 또 다음에 코넬리우스 반틸의 개혁신앙과 현대사상 이거 오늘 보충 개념 마쳤고 다음에는 헤라클레이토스 그리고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사람들이 어떤 사상을 갖고 있었다고 코넬리우스 반틸 선생님은 말씀하시는지 보고서 우리 개혁신앙과 비교되는 그들의 사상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들의 사상이 현대 사상의 뿌리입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